감사와 기쁨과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 있으시잖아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라 하셨으니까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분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으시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를 찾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기를 원하시니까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하나님을 섬기시면 되죠. 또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에 대하여 산다고 그랬으니까 우리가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학습하고 훈련하고 연단받고 실제에 힘쓸 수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시죠. 그렇겠죠? 그렇게 아시고, 제가 만난 많은 지체들께서 점검하라고 하면은 너무 소극적인 것에만 초점을 맞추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지 마시고 소극적인 것도 하시고 그 다음에요, 적극적인 것도 하시고, 그죠? 그러면 이제 적극적인 거죠. 이제 한번 우리가 빌립보서 삼 장 삼 절 말씀을 잘 아시니까 자, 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봉사하고 예수만 자랑하고, 이것도 일종의 점검하는 방법이잖아요. 내가 뭔 죄를 지었다냐 이렇게만 점검하지 마시고, 그죠? 내가 성령으로 했는가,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성령을 신뢰했는가, 그렇죠? 내가 나를 자랑하지 아니하고 예수님만 자랑하였는가, 이렇게도 점검할 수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아시고 우리 지체들께서 이제 정리하는 시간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거나 하나님에 대하여 산다. 그러니까 아주 쉽게 하나님에 대하여 저희들이 어떻게 사냐고 물어보신다면 뭐라고 대답하시면 되신다고요? 양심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우리는 사람 앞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쉽게 알 수 있는 부분이, 다윗이 사울왕을 죽일 기회가 있었을 때 다윗이 사울왕을 죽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하나님에 대하여 살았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원수 갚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원수는 누가 갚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갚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이제 로마서 십이 장 말씀을 잘 인용하는데, 로마서 십이 장에 있는 말씀은 잠언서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그러면 어 이제 구약에 있는 말씀이지만 어찌됐든 다윗은 친히 자기가 원수를 갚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본인은 어떻게 한다는 거죠? 본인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삶을 산다, 그런 부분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하시고 우리 좀 서로 배우고 학습하고 적용하는 시간이잖아요. 공부하는 시간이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제가 또 하나 써놨던 부분이 동기와 외모 모두를 살폈으면 좋겠다, 이렇게 써놨어요. 예, 적극적인 방법에 있어서. 왜냐하면 어떤 분들은 동기만 중요하고 또 외모를 버려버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은 주의 나라 안에서 부득불, 부득불 대부분 다 지도자로 서고 계십니다. 부득불. 그래서 내가 동기가 하나님 앞에 깨끗하다 하더라도 사실 외모가 만약에 바람직하지 않으면 멘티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이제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동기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외모도 중요하다, 그런 부분입니다. 제가 여기서 말하는 외모는 머리를 잘 가꾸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 몸을 통해서 주의 생명을 나타낸다는 의미에서 외모, 그러잖아요. 특별히 말, 말 같은 경우도 중요하잖아요. 그죠? 생명적인 말, 이런 말들을 해야 되는데 악한 말을 한다거나 거짓말을 한다든가 이렇게 하게 되면 사실 다른 사람이 우리를 볼 때에 하나님에 대하여 사는 삶이라고 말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저희들이 조심하자, 그런 의미에서 동기도 중요하고 외모도 중요하다. 그죠? 왜냐하면 우리가 외모를 통해서 실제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동기에서 시작해서 외모가 되는 거예요. 안에서 시작해서 밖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참 사실 이 말을 다스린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주제입니다. 특별히 이렇게 소수일 때는 그나마 괜찮은데 다수일 때는 참 말이 조심스럽습니다. A라는 농담을 하면 어떤 사람에게는 재미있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상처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말이라는 거는 정말 조심해도 조심해도 또 실수하는 게 말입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들 우리 좀 주의하기 위해서 잠깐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세 번째는 이제 어, 보여지는 행위와 보이지 않는 부분에 반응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 자, 어, 보이는 부분에서 반응하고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도 무엇이 반응하냐? 양심이 반응한다는 거예요. 양심, 양심. 그죠? 철저하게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에 대하여 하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이런 표현이에요. 내가 A라는 사람에게 선을 베풀었다는 거예요. 근데 양심은 우리가 A라는 사람에게 선을 베풀었다는 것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선을 베푸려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자, 어떤 마음으로 선을 베풀었을 때 이 어떤 마음이 선한 자아에서 나왔는지 아니면 성령으로 말미암았는지를 양심이 조명해 주는 거예요. 양심이. 그러겠죠? 그러니까 물론 저희들이 이제 육체와 영성을 공부할 때는 은사적 충만을 통해서 아홉 가지 은사 중에 영분별의 은사를 통해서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지금은 양심을 통해서 공부하는 시간이니까 우리의 양심이 내가 선한 자아에서 행동했는지 아니면, 아니면 성령의 감동하심 가운데서 말을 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조명해 준다, 그런 부분이에요. 내가 행동에 대해서는 잘했고 다른 사람에게 흡족하게 했다 하더라도 중요한 거는 내가 성령으로 하지 않으면 내 양심 속에서는 동기와 목적을 합당치 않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말씀 중에 한 구절에 시편 십구 편 십사 절 말씀 잘 아시잖아요. 내 입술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그죠? 이게 열납이란 말은 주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런 부분이잖아요. 저희들이 계속해서 사도 바울을 존경하는 이유는 사도 바울은 어떤 마음으로 했는지에 대해서 본인이 증거하는 거예요. 나는 뭘 따라서 섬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양심을 따라서 내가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이렇게 고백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뭐 완벽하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부끄러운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입니다. 진실입니다. 이거에 대한 확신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선을 베푸실 기회가 생기신다면 할 수만 있다면 어떻게 했습니까? 할 수만 있다면 성령의 감동하심 가운데 하시면 제일 좋죠. 그러면 확신이 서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강의하는 제가 우리 지체들에게 설교를 할 때 하나님께 감동받았다라는 확신이 있을 때하고 하나님이 감동을 주신 건지 불확실할 때하고 담대함은 같겠습니까? 다르겠습니까? 다르죠. 우리 지체들이 누군가 상담할 때도 봐보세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서라고 감동받았을 때 말씀을 전하는 것과 아마도 그럴 것 같아라고 생각해서 말씀을 전하는 것과 확신이 같은가요? 다르던가요? 다르시죠? 이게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이는 부분도 중요한데 사실은 보이지 않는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양심 속에서 우리에게 바른 분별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주로 양심이 흔들릴 때는 본, 뭐 본질적으로는 죄가 들어왔을 때 양심이 마비가 되지만 여기 좀 더 우리가 넓은 범위를 설명하면 자아나 소욕에 의해서 졌을 때, 이게 소욕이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소욕에게 뭐 해졌을 때요? 졌을 때, 그죠? 소욕에게 졌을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양심을 통해서 우리는 즉각적으로 깨달으셔야 돼요. 물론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하나님께서 깨달을 수 있도록 항상 하나님께 우리의 영적인 안테나를 하나님께 고정시켜 놔야 돼요. 그죠? 텔레비전 보실 때 엠비씨 보고 싶으시면 엠비씨에 맞는 채널이 있잖아요. 그 채널 번호가 엠비씨에서 정해놓은 채널 번호가 같아야만 엠비씨를 볼 수 있어. 그렇죠? 근데 이게 묘하게 지역마다 또 번호가 달라요. 좀 같았으면 좋겠는데. <laughs> 광주가 구 번이다. 예를 들어서 뭐 광주가 구 번이면 전주는 몇 번일까요? 또 서울은 몇 번일까요? 다르죠? 다 달라요. 이게 그 동네에 가게 되면 그 동네에서 정해놓은 채널 번호에 맞춰서 활동을 해야 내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사실 저와 여러분 이런 부분들을 다 공부한다 하더라도 내가 삶을 살면서 내 양심을 내가 하나님 앞에 깨워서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신지 들려주고 싶어 하시는 그 내용에 민감하게 내가 반응하지 않으면은 말씀하셔도 사실은 들을 수가 없는 부분이죠. 말씀하셔도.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주제들을 우리 친구들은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로만 말하라면 제 문제지만 좀 더 확장하면은 자아와 소욕에게 졌을 때 저희들의 양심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훈련원에서 어, 계속해서 부탁드리는 훈련이 있어요. 제가 조금 전에 점검도 썼지만은 크게 이 훈련을 잘 해주셔야 돼요. 이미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한 번 더 복습해 보시게요. 그죠? 어, 여러 번 복습하는 건 좋으시잖아요. 첫 번째 복습이 뭐냐면은 나인지 하나님인지 꼭 이거를 점검해 주셔야 돼요. 이게 보이지 않는 것을 발견하는 거는 이렇게 해서 훈련이 돼야만 가능합니다. 그죠? 나인지 하나님인지, 쉽게 말해서 육체를 신뢰한 건지 성령을 신뢰한 건지, 그죠? <laughs> 두 번째, 나로 하는 것인지, 이쪽에서는요, 이제 주님으로 하겠습니다. 우린 주님으로가 더 입에 더 친숙하니까 나로 하는 것인지, 이런 거죠. 주님으로 하는 것인지, 쉽게 말해서 육체로 봉사하는 것인지, 그 다음에 성령으로 봉사하는 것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점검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나를 위해서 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점검해 주셔야 돼요. 굳이 또 하나 더 쓴다면은 내가 세상을 위해서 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셨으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는지, 이렇게 이제 점검을 꼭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나인지 하나님인지, 나로 하는지 주님으로 하는지, 나를 위해서 하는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지, 세상을 위해서 하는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는지, 이게 이 부분을 가르쳐 주는 게 양심이다. 물론 이제 은사적으로 적용할 때는 영분별의 은사입니다. 물론 더 성숙하신 분들은 영적 지각 속에서 분별이 됩니다. 영적 지각 속에서. 그러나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영의 기능을 공부하니까 양심을 통해서. 근데 이 양심을 움직이는 게 누구시라고요? 삼위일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양심 속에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원리는 간단해요. 양심이 잘 개발되려면 어디에 갈까? 내가 항상 말씀에 가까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요, 하나님께 가까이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시편 말씀도 잠깐 인용하면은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뭐란 거죠? 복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야고보도 마찬가지예요. 겸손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교만하면 하나님이 멀리 하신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이런 어쨌든 이런 원리 안에서 저 여러분이 반복해서 이제 훈련해 보시는 겁니다.